우리 아가, 우리, 우리 아가, 우리 아가, 아빠가 미안해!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빅베이비 버전 원입니다. <laughs> 큰 아기가 쫓아오는 게임인 것 같아요. Easy, normal, hard. Normal로 하자. 이지는 내 자존심이 허락 못하고 하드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못하... 내 손 왜 이래? 손 왜 이러고 다녀? 오, 걷는 소리가 생각보다 커요. 또 뛰기 버튼 있고, 뛰는데 게이지가 없고, 미로 탈출하는 것 같은데? 어? 아, 약간 통과되는 줄? 미로는 왼쪽 면만 붙어가지고 다니면 돼. 아, 오른쪽 면만. 옛날에 화이트데이 할 때 그렇게 배웠거든요? 근데 삥삥 도는 기분이네? 오케이, 왼쪽으로 노선을 갈아타자. 왼쪽으로만 붙어서 쭉 다니면은 길이 나옵니다. 옛날 화이트데이 할 때는, 어? 왜 시야가 갑자기 좀 좁아진 것 같은데? 주변에 검은색 테두리가, 아, 시간 안에 못 나가면 죽는 건가? 잠시만, 나 돌아온 듯? 저, 여기 처음으로 돌아온 것 같은데? 자, 잠시만. 나 왜 뺑뺑이 도는 기분이지? 그치? 아가! 우리 아가 어딨어? 아빠가 지켜줄게. 우, 우리 아가. 우, 우, 응? 응? 아니, 야, 이거 어디냐? 맵이 왜 이러냐, 이거? 나 제대로 가는 거 맞냐? 아가, 우, 아가 어딨어? 어, 내 갈래 길? 난 정면. 어, 우리 아가 어딨지? 아빠 무섭게 하지 말고 빨리 나와요. 아빠 심장 안 좋아요. 아빠 심장 안 좋은 사람이에요. 놀래키면 심장병으로 놀래서 죽어요. 어, 우리 아가? 우리 아, 아니, 안 나오는데? 뭐 안 나오고 뭔가 그냥 계속 길만 있어. 나 근데 계속 맞는 길로 가는 기분이야. 말하자마자 사실 이게 이 세계로 가는 그런 거 아니네. 저기요, 뭐라도 나와. 와! 어! 뒤에서 발소리 내 발소리 뒤, 뒤에서. 와! 호호호호호호호! 아가, 어, 못 본 사이에 꽤 컸구나. 우리 아가, 우리, 우리 아가, 우리 아가, 아빠가 미안해! <laughs> 막다른 길이었구나.
아, 아기가 굉장히 우람하네요. 그 할머니가 키우셨는지 많이 먹이고 키웠나봐. 애가 아주 육중해. 어? 일반 애들과 달라. 그 옛날에 괴짜 가족 보면은 엄청 큰 아기 나오거든요? 개, 그런 기분인데 지금? 왼쪽, 오른쪽, 왼쪽? 나 오른손잡이니까 오른쪽. 어? 여기 아까 거기네? 왔던 곳 같다. 여기서 일로 가면 되죠? 여기서 오른쪽, 여기서 왼쪽, 여기서 오른쪽, 여기서 직진. 직진하면 막혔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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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혔다, 막혔다! 오, 오, 무빙 지렸다! 아가야, 이것이 어른이란 거다. 날 찾기에는 십 년은 이르다 아직. 오! 오! 탈출! 굉장히 빠르게 깼는데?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. 여기까지. 잠깐, 하드 모드 한번 해볼까? 하드 모드 한번 찍먹해봅시다. 그러니까 뭐가, 뭐가 노멀보단 뭐가 어려우니까 하드 모드일 거 아니야? 뭐가 더 어려운지 몸소 체험해보는 아주 친절한. 어, 씨, 왜 또 뺑뺑이 돌지? 여기 아닌데? 길은 똑같을 거 아니야 어차피? 아닌가? 길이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길을 어느 정도 난 외워놨기 때문에, 그치? 막힘없이 가잖아. 한번 볼까? 어떻게 생겼는지? 더 커졌나? 어, 모르겠는데? 자, 무빙. 윙! 오케이. <laughs> 이것이 무빙이란다. 아가야, 어딜 보는 거냐? 날 잡으려면 십 년은 어. 오! 우리 아, 우리 아가 우리 아가 아바타 좋아하나 보네. 오! 두 마리야. 두, 아, 두 마리는 아니지. 두 명이지. 두 명. <laughs> 아, 보고 두 마리라니! 정신 안 차려? 어, 여기서 왼쪽이야. 그렇지. 오른쪽. 거의 다 다 온 것 같은데? 거의 다 탈출한 것 같... 왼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, 오른쪽. 여기 어디? 오른쪽, 왼쪽. 나 잘못 나온 것 같은데? 원래 이렇게까지 삥삥 돌면 안 되는데? 잠시만요. 우리 애들도 안 보이고 나 길도 잃은 것 같아. 나 아까 운이 좋아서 탈출한 걸까? 아닌데? 분명히 실력 게임인데? 어?
오! 오! 이걸 피해, 이걸 피해. 아! 배꼽이 바로 봐, 배꼽이, 배꼽이 내 눈앞에 있어. <laughs> 어, 신기하게 잘 잡히지 않아서 더 재밌네. <laughs> 잠시만, 진짜 출구가 어디지? 나 지금 처음으로 다시 돌아온 것 같은 기분이야. 아니 원래 이렇게 안 막혔거든요. 아까는? 아까는 순식간에 쓱쓱 쓱 해서 나갔네. 여기서 왼쪽, 왼쪽, 여기 왼쪽 아니야, 오른쪽이야. 그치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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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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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여기서 여기, 여기서 왼쪽, 여기서 오른쪽, 여기서 직진 갔다가 다시 막혀서 돌아오는 그런 구도인데, 여기서 왼쪽, 왼쪽, 여기도 막혔는데, 아빠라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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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라면 무빙. 그래서 왼쪽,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자. 오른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왼쪽. 그 탈출! 육아 탈출! 아빠는 저 멀리 갈게요. 아들 잘했어. 아빠 갈게.